주인공은 새벽 책상 앞에서 이번엔 진짜다 하고 다짐한다. 하지만 뇌는 벌써 속삭인다. 진짜. 또. 계획표는 완벽하다. 문제는 뇌가 아니라 뇌의 취향이다. 뇌는 새로운 걸 좋아하는 척하지만 속마음은 그냥 익숙한 게 최고. 첫 줄을 읽기도 전에 갑자기 하품이 나온다. 이 하품은 피곤함이 아니라 뇌의 저항 시그널이다. 뇌는 변화보다 에너지 절약을 더 좋아한다. 그래서 새로운 습관을 보면 본능적으로 브레이크를 밟는다. 주인공은 의지 부족이라고 착각하지만 사실 뇌는 계산 중이다. 이 행동 도파민 대비 에너지 효율 몇 점? 첫날엔 동기 덕분에 효율이 좋게 보인다. 하지만 둘째 줄 읽을 때쯤 뇌는 다시 말한다. 생각보다 별론데? 이게 바로 기대 현실 갭이다. 기대가 클수록 뇌는 더 빨리 실망한다. 실망하면 도파민은 순식간에 내려간다. 도파민이 떨어지면 모든 행동이 느려진다. 주인공은 갑자기 자세를 고쳐 앉는다. 하지만 뇌는 이미 계산 끝. 보상 약함. 실행 비축. 문제는 뇌의 기준이 너무 에프엠이라는 것. 뇌는 즉각 보상이 없는 걸 싫어한다. 그래서 루틴 초반이 가장 괴롭다. 이 괴로움은 의지가 약해서가 아니다. 뇌가 새 경로를 만들고 있기 때문이다. 새 경로는 공사 중이라 턱턱 걸린다. 지금 작심삼일이 오는 이유는 도로 공사 중인 것. 주인공은 책을 덮을까 말까 고민한다. 이 고민조차 뇌가 실행 비용을 계산하는 과정이다. 지금 그만두면 손해 없지? 라는 식. 하지만 주인공은 페이지를 딱 한 줄 더 읽는다. 이 한 줄이 중요하다. 뇌는 어? 생각보다 덜 힘드네. 하고 재평가한다. 이 재평가가 바로 보상 루프의 씨앗이다. 뇌는 예상보다 쉬우면 도파민을 살짝 올린다. 그래서 작은 성공이 큰 성공보다 강력하다. 주인공은 체크박스를 하나 표시한다. 체크 소리와 모양은 뇌에게 미니 보상이다. 미니 보상이 쌓이면 회로가 강화된다. 회로가 강화되면 습관의 저항이 줄어든다. 오늘의 흔들림은 실패가 아니라 증거다. 뇌가 새로운 길을 만들고 있다는 증거. 주인공은 미소를 짓는다. 오늘도 흔들렸지만 그래도 왔다. 하루를 버티고 집에 돌아온 주인공은 기계처럼 책상 앞에 앉는다. 하지만 의자에 앉는 순간 의욕이 증발한다. 뇌는 벌써 계산기를 두드리고 있다. 오늘 이거 하면 나한테 뭐가 좋은데? 퇴근 후에 뇌는 즉각 보상 모드에 진입해 있다. 즉각 보상이 없는 행동은 자동으로 탈락시킨다. 그래서 루틴은 넷플릭스보다 매력이 떨어진다. 이건 게으름이 아니라 도파민의 구조적인 편향이다. 뇌는 예상한 보상이 나오지 않으면 실망한다. 이 실망이 바로 보상 예측 오류다. 예측 오류가 발생하면 의욕은 즉시 줄어든다.
그래서 갑자기 왜 이렇게 하기 싫지? 가 찾아온다. 주인공은 책을 펼쳤다가 바로 덮는다. 뇌는 봐. 재미없잖아 하고 더 강하게 신호를 보낸다. 하지만 이 신호는 실패의 예고가 아니다. 뇌가 보상 기준을 다시 조정하고 있는 과정이다. 기준이 내려가면 행동은 더 쉽게 유지된다. 즉, 지금은 루틴이 자리를 잡기 위한 조정기에 불과하다. 주인공은 루틴의 난이도를 갑자기 낮춘다. 오늘은 딱 삼 분만 하자. 뇌는 작은 목표에는 저항하지 않는다. 삼 분? 뭐 그 정도면 하고 수락한다. 이게 바로 미세 습관의 진짜 힘이다. 작은 목표는 도파민을 놀라게 만들기 좋다. 어? 진짜 해버렸네. 라는 반응을 유발한다. 예상보다 쉬우면 뇌는 의욕을 조금 되돌린다. 주인공은 삼 분 동안 책을 읽고 난 뒤 의외로 개운함을 느낀다. 뇌는 이 개운함을 보상으로 기록한다. 기록되는 순간 보상 루프의 첫 고리가 형성된다. 루프가 형성되면 행동이 자동성을 조금 얻는다. 자동성이 생기면 의지가 덜 필요하다. 의지가 덜 필요하면 지속이 쉬워진다. 그리고 이 지속은 다시 보상 루프를 강화한다. 악순환이 아니라 선순환이 시작된 셈이다. 주인공은 오늘도 흔들렸지만 다시 왔다. 이 재시작이 루틴의 심장을 뛰게 한다. 뇌는 완벽한 날보다 돌아온 날을 더 높게 평가한다. 그래서 실패처럼 보이는 오늘이 사실은 큰 진전이다. 작심삼일이 반복돼도 괜찮다. 뇌는 반복을 싫어하지 않는다. 실패도 학습으로 받아들인다. 중요한 건 다시 자리를 찾는 것이다. 주인공은 미소 짓는다. 그래도 오늘 한 걸음은 했다. 며칠 동안 잘 버티던 주인공은 오늘 갑자기 스스로가 낯설다. 루틴을 해도 재미없고 안 해도 죄책감 들고 그 중간에서 멍해진다. 이 모순된 감정은 의지 문제가 아니다. 뇌가 에너지 계산기를 다시 꺼낸 순간이다. 새로운 습관은 초기엔 에너지를 많이 먹는다. 뇌는 이를 낭비라고 판단하면 자동으로 절약 모드를 켠다. 이 절약 모드가 바로 정체기 느낌이다. 하기 싫다는 감정은 절약 모드의 언어다. 지금 주인공에게 필요한 건 의지가 아니라 번역기다. 즉 하기 싫다, 내 뇌가 에너지 보존을 시도하는 중이야. 하지만 사람들은 이 신호를 난 안 되는 사람이라는 자기 비난으로 바꾼다. 그 순간 뇌의 부담은 두 배가 된다. 그래서 더하기 싫어진다. 정체기는 실패가 아니라 뇌의 생존 전략이다. 뇌는 위험보다 변화에 더 큰 경계심을 갖는다. 그래서 중반에 항상 불안과 귀찮음이 몰려온다. 주인공은 초콜릿을 뜯으며 잠시 루틴을 잊는다. 이 작은 탈선도 사실 흔하다. 뇌는 스트레스가 높을수록 달달한 즉각 보상을 원한다. 즉각 보상은 도파민을 빠르게 올리지 않는다. 그래서 뇌는 자연스럽게 그쪽으로 쏠린다. 하지만 이때 중요한 건 방향이 아니라 복귀다.
지금 잠깐 쉬어도 다시 돌아오면 루틴은 끊기지 않는다. 복귀하는 순간 뇌는 이 행동을 강하게 기록한다. 아, 이 사람은 포기하는 타입이 아니구나. 뇌의 인식이 바뀌면 회로는 더 빨리 강화된다. 주인공은 다시 자리로 돌아갈지 잠시 고민한다. 이 고민 자체가 이미 승리의 절반이다. 뇌는 다시 실행 모드를 준비하고 있기 때문이다. 주인공은 결국 책을 연다. 아주 작은 용기다. 하지만 이 작은 용기가 뇌에는 큰 신호가 된다. 그래, 다시 가자. 라는 회로가 만들어진다. 첫 문장을 읽는 순간 뇌는 예상보다 안 힘들다고 평가한다. 즉, 예측 부담이 낮아진 것이다. 이 예측 부담 감소가 바로 지속성의 핵심이다. 뇌는 음, 이 행동 해도 괜찮네 하고 태도를 바꾼다. 정체기는 이렇게 천천히 녹아내린다. 주인공은 책을 덮으며 작은 미소를 짓는다. 오늘도 겨우겨우 했지만 그래도 했다. 뇌는 그 했다라는 사실만 기억한다. 소처럼 책상에 앉는다. 오늘은 뭔가 다르다. 루틴이 마치 자동으로 실행되는 느낌이다. 뇌가 드디어 새로운 회로를 안정화시키기 시작한 것이다. 이 안정화 단계를 회로 적응기라고 부른다. 적응기가 오면 행동 저항이 확 줄어든다. 주인공은 생각보다 가볍게 책을 펼친다. 이 가벼움은 우연이 아니라 신경학적 변화다. 뇌의 시냅스가 충실하게 연결되기 시작한 상태. 쉽게 말하면 길이 나기 시작했다는 의미다. 처음엔 언덕길 같던 루틴이 지금은 평지가 된 셈. 뇌는 반복된 행동을 더 이상 위협으로 보지 않는다. 위협이 사라지면 에너지 소비가 줄어든다. 에너지 소비가 줄면 행동은 쉬운 행동이 된다. 그래서 오늘은 유독 잘 된다. 주인공은 집중이 평소보다 훨씬 빨리 온다. 몰입이 생기면 뇌는 도파민을 천천히 안정적으로 분비한다. 이게 바로 보상 루프 안정기다. 안정기에 들어서면 행동 유지가 극도로 쉬워진다. 주인공은 자신이 변하고 있음을 직감한다. 어? 나 이제 이거 꽤 잘하는데? 이 자각은 자기 효능감을 폭발적으로 높인다. 자기 효능감이 높아지면 뇌는 더 자주 루틴을 찾는다. 이건 보상 루프가 정착되고 있다는 최고의 증거다. 주인공은 오늘 루틴을 마치고도 피곤하지 않다. 행동이 에너지를 소모시키는 게 아니라 에너지를 만든다. 이 변화가 바로 습관의 전환 지점이다. 전환 지점이 오면 의지로 하던 행동이 정체성으로 이동한다. 나는 이런 사람이다라는 느낌이 생기는 순간이다. 정체성 기반 습관은 쉽게 무너지지 않는다. 주인공은 불과 며칠 전에 자신을 떠올린다. 그때는 왜 이렇게 힘들었지? 힘들었던 이유는 단순하다.
회로가 아직 없었기 때문이다. 이제는 길이 생겼고 뇌가 그 길을 기억한다. 길을 기억하면 걸음이 가벼워진다. 주인공은 평온한 얼굴로 책상에서 일어난다. 오늘은 뇌가 보상 루프를 완성해가는 날이었다. 아침 햇살이 창문 사이로 부드럽게 들어온다. 알람 소리가 울리기도 전에 주인공은 이미 몸을 일으킨다. 이건 의지가 아니라 자동 반응이다. 뇌는 이 행동을 내가 하는 당연한 일로 등록했다. 이 단계는 습관이 정체성으로 이동한 순간이다. 나는 루틴을 지키는 사람이라는 자아 이미지가 형성됐다. 정체성 기반 습관은 가장 강력한 형태다. 왜냐하면 뇌가 행동을 해야 하는 일이 아니라 원래 하는 일로 처리하기 때문이다. 주인공은 계획표를 보지도 않고 루틴을 시작한다. 불편함이나 귀찮음은 거의 느껴지지 않는다. 뇌는 이미 회로를 완성해 저항을 꺼버렸다. 이 단계에 들어서면 의지가 필요 없다. 행동은 흐름이고 자연스러움이다. 뇌는 보상 루프를 안정적으로 순환시키고 있다. 처음엔 도파민으로 밀어붙였지만 이제는 안정형 보상이다. 안정형 보상이란 행동 그 자체가 보상이 되는 상태다. 이러면 외부 보상 칭찬 결과이 없어도 유지된다. 주인공은 루틴을 하면서 오히려 편안함을 느낀다. 이 편안함이 습관 형성의 최종 단계다. 뇌는 익숙함을 가장 높은 보상으로 여긴다. 주인공은 과거의 작심삼일을 떠올린다. 그땐 왜 이렇게 쉽게 무너졌지? 사실 무너진 게 아니라 회로가 만들어지던 중이었다. 뇌는 실패를 데이터로 삼아 경로를 수정해왔다. 결국 그 데이터가 지금의 자동성을 만든 것이다. 주인공은 지금 루틴을 한다는 사실조차 크게 의식하지 않는다. 의식 부담이 사라지는 순간 행동은 영구적으로 유지된다. 이걸 자동화의 문턱이라고 한다. 자동화의 문턱을 넘으면 습관은 더 이상 노력의 영역이 아니다. 주인공은 루틴을 끝내고 상쾌한 표정으로 일어난다. 몸은 가볍고 마음은 안정되어 있다. 안정감은 보상 루프가 완전히 닫혔다는 의미이다. 뇌는 내일도 이 행동을 반복할 준비가 되어 있다. 이 준비가 바로 정체성 루프 아이덴티티 루프다. 정체성 루프는 쉽게 무너지지 않는다. 주인공은 미소를 지으며 스스로에게 말한다. 나는 결국 해내는 사람이구나. 그 문장이 뇌 속 회로를 단단하게 고정시킨다.